이야기는 폭풍 전야의 고요함 속에서 시작된다. 독고탁의 광기 어린 눈빛은 신라주조의 미래를 향한 집착으로 번뜩였고 그의 입에서는 섬뜩한 한마디가 흘러나왔다. 독수리 내가 공중분해시켜버릴 거야. 독고탁의 서슬퍼런 선언은 신라주조 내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 막걸리 사업에 올인하겠다는 그의 굳은 의지를 드러냈다. 주주들 몰래 일을 진행하라는 지시는 그의 독단적인 성격을 여실히 보여주었다. 그의 목표는 오직 하나, 독수리 술도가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이었다. 그는 독수리 술도가를 단순한 경쟁사가 아닌 자신의 오랜 숙적처럼 여기는 듯했다. 한편 LX호텔 회장 한동석의 어머니이자 독수리 술도가의 형수 마광숙을 탐탁지 않아 하던 박정수는 결국 마광숙을 직접 만나기에 이른다. 만남의 장소에서 마광숙이 장광주 막걸리에 대한 자부심을 드러내며 막걸리를 따라주려 하자 박정수는 이를 거절하고 직접 막걸리를 따르려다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폭발한다. 박정수는 한동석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마광숙에게 사귀는 건 반대 안 해. 근데 결혼은 절대 안 된다고 한다. 내 딸 자리는 당신한텐 안 어울려요라며 비수를 꽂았다. 그리고 이 모든 대화를 한동석에게는 비밀로 해달라고 당부한다. 마광숙은 갑작스러운 박정수의 공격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지만 이내 그녀의 강인한 면모를 드러내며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인다. 마광숙은 박정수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상처받으면서도 독수리 술도가를 지키고 시동생들을 보살피겠다는 의지를 굳건히 다졌다. 그녀는 자신이 오장수와 결혼한 지 열흘 만에 과부가 되었고 빚더미에 앉은 술도가와 아직은 서먹한 시동생 넷 그리고 남편 잡아먹은 기센 여자라는 흉흉한 타이틀을 얻게 된 기구한 운명을 덤덤히 받아들이려 노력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자신의 사랑과 책임을 지키기 위해 이 모든 시련을 감내하기로 결심한 터였다. 공주실은 에스테틱에서 우연히 박정수를 만났을 때 한동석과 집안끼리 잘 아는 사이라는 박정수의 말에 우리 딸 한 회장의 피앙세라며 자랑을 늘어놓으며 마광숙이 시동생들까지 보살피는 효녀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었다. 하지만 정작 박정수는 마광숙을 향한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않았고 공주실은 딸의 결혼 문제에 대한 박정수의 노골적인 반대에 분노를 느꼈다. 한편 오천수는 전처 강소연과의 이혼 절차가 마무리되고 복잡한 감정에 휩싸인다. 강소연은 미국에서의 넉넉지 않은 형편과 딸 영주의 학업을 위해 천수와 떨어져 지냈던 지난 세월을 회상하며 미순에게 영주의 대학 등록금을 내민다. 천수는 그 마음만 받겠다며 고맙고 미안하다고 말했지만 이 장면을 목격한 강소연은 미순과 자신을 비교하며 졌어 내가 졌다는 말과 함께 발길을 돌렸다. 이혼이 완료된 후 강소연은 천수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네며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었고 마광숙에게도 천수를 부탁하며 작별을 고했다. 마광숙은 강소연에게 영주의 학비는 최대한 도와줄 것이라고 약속했고 미순이 겉은 착하지만 속은 독한 구석이 있어 천수와 어울린다고 평했다. 천수는 복잡한 감정 속에서도 새로운 시작을 예감하며 그의 옆을 지키는 문미순의 존재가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오흥수는 지옥분가의 불타는 사랑을 재확인하며 문화센터에서의 방송 댄스와 줌바 댄스 강의에 더욱 열정적으로 매달렸다. 연습실에 다큐멘터리 감독이 등장하자 흥수는 드디어 대박을 터트릴 기회가 왔음을 직감하고 코피를 쏟을 정도로 연습에 몰두한다. 밤에는 지옥분과 다시 뜨겁게 타올랐고 흥수는 지옥분에게 이번엔 도망 안 갈게. 아침밥까지 내가 해줄게라며 쌍코피 고백을 건넨다. 지옥분은 그런 흥수의 진심에 감동하며 영원한 사랑을 꿈꾸는 수줍은 소녀 감성을 드러냈다. 한편 강수는 장미애와 독고탁이 자신의 친부모라는 사실을 알게 된 후 충격에 휩싸였다. 장미애는 강수에게 오늘이 내 생일이야. 내 손으로 미역국 끓여주고 싶었어라며 자신의 과거를 고백한다. 그녀는 강수의 아버지가 건설 현장 사고로 사망했으며 다복한 집이었던 독수리술도가로 강수를 보냈다고 털어놓았다. 또한 몰래 젖을 먹이며 3살까지 직접 키웠지만 친모 정체가 들킬까 두려워 도망쳤고 매일 후회하며 살아왔다고 고백했다. 독고탁은 장미애에게 약속 어긴 대가 반드시 치르게 될 것이라며 분노를 표출했고 이에 장미애는 이혼하자. 싫으면 소송하겠다. 강수 괴롭히면 배로 갚아주겠다며 강경하게 맞섰다. 장미애는 범수에게 전화해 강수 좀 위로해줘라고 부탁했고 강수는 형의 품에 안겨 눈물을 쏟아냈다. 한결은 강수와 마광숙이 시동생과 형수 사이라는 것을 알고 난감해했다. 한동석이 마광숙에게 뒤늦게 빠져 사춘기 소년처럼 연애 상담을 해오는 모습은 한결에게 놀라움과 재미, 그리고 복잡한 감정을 동시에 안겨주었다. 동생 강수를 편들어주자니 아버지가 안쓰럽고 아버지를 편들어주자니 동생이 가여웠다. 그렇다고 둘을 동시에 응원하자니 시동생과 형수 사이였던 강수와 마광숙이 사위와 장모가 되는 민망한 관계가 설정될 수밖에 없었다. 아버지와 동생 모두 한치의 양보도 없이 치열한 신경전을 벌이자 한결은 중간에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난처한 상황에 놓였다. 한편 한봄은 자신을 스토킹하던 과 선배로부터 강수의 도움으로 무사히 벗어난 후 강수의 반듯하고 정직하며 어른스러운 모습에 마음을 빼앗겼다. 형수를 구심점으로 시동생 넷이 똘똘 뭉친 강수의 가족이 부럽기도 했고 그 일원이 되고 싶다는 열망에 휩싸였다. 독고세리는 오범수를 좋아하는 마음을 키워가지만 부모의 반대에 부딪혀 갈등한다. 독고탁은 자신이 제일 싫어하는 독수리술도가의 남자와 세리가 결혼하겠다고 폭탄 선언을 하자 분노를 금치 못한다. 하지만 세리는 태어나서 한 번도 부모에게 반기를 든 적이 없는 마마걸, 파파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운명의 인연인 오범수를 만나 대오각성하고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 부모에게 맞서기로 결심한다. 그녀는 온실 속 화초처럼 자라 세상 물정을 모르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없었던 과거에서 벗어나 자신의 사랑을 위해 한 걸음 내디디려 한다. 독고탁은 독수리 술도가를 공중분해시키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위해 밤낮 없이 몰두한다. 그는 자신의 계획에 방해가 될 만한 모든 요소를 제거하려 들었고 그 과정에서 마광숙과 독수리 술도가 식구들에게 더욱 거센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다. 독고탁의 악랄한 계략 속에서 독수리 술도가의 위기는 극에 달하고 마광숙은 시동생들과 함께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필사적인 노력을 기울인다.